자, 집값 오를 것 같은데 다주택 하고 싶어요. 이런 분들이 요즘 많아가지고 이거에 대해서 아예 모음으로 한번 상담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런 사연이 하나 올라왔어요. 오를 게 뻔히 보이는데 다주택은 안 될까요? 라는 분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름을 보면요, 부자가 되고 싶은 사회초년생. 그러니까 이제 사회초년생이신데 다주택을 해가지고 부자가 되고 싶은 그런 분의 사연이에요. 근데 이 사연을 가지고 얘기할 건 아니고요. 이런 분들이 요즘에 많아져가지고 이거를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 집값이 오를 것 같은 분위기가 느껴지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할까? 이럴 때는 내가 한 채를 가지고 있는 것보다 두 채, 세 채, 네 채를 가지고 있으면 돈이 더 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하는 분들이 자연스럽게 늘어나겠죠. 특히 요즘에 많이 늘었어요. 왜냐면 이거를 해가지고 돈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순간 약간 시야가 좁아집니다. 왜냐면 바깥에서 뭔가 그 리스크라는 것들이 점점 희미해지고요. 돈을 벌 수 있을 것 같은 저 기회만 보이는 거예요. 아니 봐봐, 지금 저 정책도 그렇고 뭐 공급도 적다고 그러고 뭐 지금 서울 쏠림 현상은 계속되고 경기도도 올라간다고 하는데 이럴 때 한 채 있는 거에다가 추가 하나 더 해가지고 사면은 좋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들이 자연스럽게 일어날 수 있단 말이에요. 자, 똘똘한 한 채 정책은 지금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하나를 더 사면 안 되냐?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세요? 지금 채팅창에도 보면은 저게 뭐 된다 안 된다 이렇게 좀 얘기를 하고 있는데 여기서 하나 더 사도 된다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왜냐면 아니 내가 지금 이미 한 채가 있어요. 근데 이거 한 채에다가 뭐 이거를 뭐 갈아탈 수도 있겠지만 하나 더 사가지고 여기서는 실거주하고 이거는 갭 투자해놓고 아니면 뭐 일시적 2주택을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들이 좀 떠오른단 말이죠. 그리고 그런 것들이 좋다고 말하는 사람들도 많고. 자, 세컨 홈 정책이 실패했습니다. 이거에 대해서는 지금 뭐 다들 동의를 하실 거예요. 정부가 세컨 홈 해가지고 지방의 인구 소멸 지역, 인구 감소 지역에다가 하나를 더 사면 그냥 1주택자로 취급을 해줄게 라고 해가지고 지방의 별장을 사세요. 그래서 고향에 뭐 왔다 갔다 하거나 뭐 바닷가에서 한 3일 사시고 도시에서 한 4일 사시고 이렇게 하라고 했지만 이게 뭐 거의 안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이 세컨 홈이라는 걸 해도 어차피 1주택자 취급을 해준다면은 아니 필요한 사람들은 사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걸 왜 안 할까? 자, 다주택을 하겠다는 사람들이 지금도 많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제가 봤을 때는 뭐 아닌 분들도 있겠지만 대다수는 다주택을 안 해본 사람일 확률이 높습니다. 이게 아이러니인데 저 다주택 해가지고 좀 돈 좀 벌고 싶어요. 이런 분들은 다주택을 안 해본 사람일 확률이 높아요. 왜 그러냐? 이거를 해봤다면 한 것도 뭐 짧게 한 게 아니라 한 4, 5년, 한 6, 7년 이상 다주택이라는 거를 해보셨다면 이런 말이 나오기가 쉽지가 않다. 왜 그럴까? 한 채나 두 채나 별 차이도 없는 것 같은데 두 채를 왜 사지 말라는 거죠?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나 한 채 이미 있어요. 근데 뭐 한 채 사도 또 딱히 뭐가 이렇게 타격이 없잖아요. 그러면 하나를 더 산다. 그러면 뭐 두 채 산 건데, 아니 뭐 내가 15억짜리 하나를 사나 7억짜리 두 개를 사나 똑같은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시면 해보면 안다. <laughs> 이게 가장 정답입니다. 해보면 아는데 지금은 왠지 해도 별 문제가 없을 것처럼 느껴져요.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요, 일종의 착시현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세컨 홈도 실패를 하고요. 민간 임대 사업자도 지금 단기 임대 사업자가 다시 부활했어요. 6년짜리 부활했는데 이거 안 합니다. 뭐 빌라나 뭐 오피스텔 사면은 되거든요. 근데 안 돼요. 그리고 뭐 지금 공시가격 뭐 2억 이하, 그러니까 시세로 치면 뭐 한 3, 4억짜리들 사도 취득세 중과가 안 되거든요. 근데 안 삽니다. 2주택까지는 사실 지금 취득세 중과가 안 되는 것들도 많은데 2주택을 안 해요. 있는 2주택자도 팔아가지고 한 채로 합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두 채 보유도 잘 안 하려고 하는 추세가 여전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도대체 이게 뭘까? 핵심은 이거예요. 다주택을 해보신 분들은 공감을 할 겁니다. 뭐냐면 정부 정책에 대한 불신이 지금 엄청 커요. 특히 소급 적용을 하면 어쩌지라는 게 그 뭐랄까 뼛속 깊이 이렇게 새겨져 있어. 다주택을 해보신 분들은 이게 가장 큰 두려움입니다. 아, 내가 지금 한 채를 더 살 수는 있어. 그리고 당장은 뭔가 세금이 중과가 안 돼. 그래가지고 지금 어떻게 사가지고 굴리면은 될 것 같다라는 게 계산기, 엑셀로는 돌아가요. 근데 이 뼛속 깊이 새겨놓은 게 있어. 내가 6년 전에 뼈에 새긴 게 있습니다. 다시는 다주택자를 하면 안 된다 라고 뼈에 새겨놓은 게 이게 욱신욱신 하거든요. 뭐지? 라고 봤더니 아, 옛날에 그런 일이 있었지. 소급 적용을 해가지고 세금을 중과를 하고 소급 적용을 해가지고 갑자기 세금을 몇십 프로를 때렸지. 이런 경험이 이제 스물스물 올라온다. 이게 가장 큰 문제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소급 적용이라는 거는 사실 이 투자나 재테크에서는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걸 하는 순간 다시는 투자를 하기가 어려워집니다. 여러분들 그런 거 있잖아요. 뭐 러시아나 뭐 아르헨티나 이런 데 가면 모라토리움을 뭐 선언을 했다. 그러니까 대출을 이자를 갚아야 되는데 나 이자 못 갚는다 하고 막 배째 버리는 거 있잖아요. 나라가 그런 거를 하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죠? 다시 그 나라에 투자를 못 합니다. 왜? 얘가 또 뒤통수 칠까 봐. 우리나라가 IMF를 겪었어요. 그리고 IMF 때 엄청나게 부채가 많았다는 거를 인지한 이후로 뼈를 깎는 노력으로 기업들 팔고 막 금모으기를 해가지고 빚을 갚았죠. 그때도 우리가 당연히 뭐 대출이 너무 많아가지고 못 갚습니다라고 손을 들면서 IMF의 구제금융을 받은 거잖아요. 근데 그때 우리가 어떻게든 해결을 해냈습니다. 그리고 그때 파산한다, 우리는 그냥 손 뗄게, 다 배째라고 안 했어요.
그러니까 결국에 회복한 다음에 어떻게 된 거예요? 우리나라 국가의 신용도가 높아진 거죠. 아, 이 나라 사람들은 어떻게든 빚을 갚아내는구나 라는 게 쌓여가지고 지금까지 온 거잖아요. 근데 반대로 생각해 보세요. 내가 뭔가를 했어요. 근데 소급 적용을 해가지고 나를 뭐 망하게 해. 그러면 다음번에 어떻게 또 합니까? 그걸 못하죠. 이게 지금 가장 큰 문제인데 여러분들 한번 잘 생각을 해보세요. 주식이라는 건요, 변동폭이 엄청 커요. 그렇지만 대응도 빨리 할 수 있습니다. 장이 열리면 바로 팔아버리면 그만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몇 퍼센트 손해는 볼지언정 못 팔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정책이 바뀌든 뭐 무슨 뭐 전쟁이 나든 금리가 인하되든 인상이 되든 대응을 하기는 쉽거든요. 근데 부동산은 변동폭이 작다는 게 장점일 수도 있는데 반대로 대응이 되게 느려요. 그러니까 시장이 천천히 올라가고 천천히 내려가고 하는데, 그러니까 대응하기가 좀 편하긴 합니다. 그러니까 막 조급하게 안 해도 돼요. 반대로 대응을 빨리 할 수도 없어요. 팔고 싶어도 안 팔리고 사고 싶어도 못 사는 게 부동산이거든요. 주식은 사고 팔고가 빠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뭐가 문제가 되냐? 여러분들 예전에 그 막 집값 막 올라갈 때 이런 경험들을 하셨을 겁니다. 저 집을 샀는데 막 1억이 올랐어요. 그래가지고 저 돈 많이 벌었습니다. 저 사자마자 3개월 만에 1억 벌었는데 저 투자 잘한 건가요? 라고 얘기를 하면 뭐 어떤 분들은 막 축하합니다 라고 하지만 사실 이 부동산 투자를 길게 해보신 분들은 아직 알 수 없다 라고 말하는 게 정답이라고 봅니다. 왜 그러냐? 집을 사고 1억이 오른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집을 산 다음에 팔 때 그때 내가 돈을 번 게 중요한 거거든요. 왜냐면 산 다음에 팔아야지 돈이 되니까. 부동산은 대응이 잘 안 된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빨리빨리 대응이 안 돼요. 팔고 싶어도 못 팔 때가 있고요. 사고 싶어도 못 살 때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거기다가 정책이라는 게 바뀌면 뭔가 세금도 늘어나고요. 보유세 같은 것도 있고요. 팔 때 양도세도 막 늘어납니다. 그래서 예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공시가격이 1억 이하인 뭐 지방에 뭐 갭 투자할 만한 아파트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은 다주택 규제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취득세 중과가 없었습니다. 그때는 어땠냐? 잠깐만, 난 다주택 규제가 지금 있는데 지방에 싼 아파트들은 뭐 규제가 일시적으로 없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방에 집을 엄청 많이 사러 갔어요. 그때 막 다주택 하지 말라는데 사람들이 막 집을 막 사러 갑니다. 막 안동에 집도 사고 막 어디 뭐 저기 뭐 광주뿐만 아니라 막 다 사러 갔어요. 지방에 뭐 이름 잘 못 들어봐가지고 거기가 어디지라고 하는 동네에 소도시까지 가서 막 집을 삽니다. 법인 명의로 지방 소형 투자하시는 경우도 많았어요. 종부세를 막 중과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사가지고 법인은 내일 팔아도 돼요. 뭐 한 달 뒤에 팔아도 돼요. 그러면 1,000만 원 벌어요. 뭐 이런 얘기들 하면서 이거 사러 갔던 분들 엄청 많습니다. 똘똘한 한 채를 막 하라고 하니까 똘똘한 두세 채를 사도 괜찮은 거 아닙니까? 해가지고 지방에 뭐 한 두 채 사고 세 채 사고 했던 분들도 많아요. 이때가 올라가던 시기였기 때문에 사람들이 돈이 쏠리기 시작했기 때문에 사자마자 1,000만 원, 뭐 1,500만 원 이렇게 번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 벌리나 보다 했는데 막 소급 적용 맞고요.
갑자기 막 때려 맞으면서 망했던 사람들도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때 갑자기 내가 돈이 막 벌리는 방법을 안 것 같아가지고 막 무리해가지고 했다가 나중에 이게 해결이 안 되는 상황이 와서 그냥 파산하고 개인회생했던 분들이 꽤 많아요. 자, 임차인 보호 정책이 점차 강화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반대로 생각하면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점점 집을 팔기가 힘들어지고 있다. 그러니까 다주택자라는 건 뭡니까? 한 채와 두 채의 가장 큰 차이는 한 채는 내가 실거주하면 돼요. 근데 두 채를 사는 순간 둘 다 실거주는 못할 확률이 높잖아요. 그러니까 필연적으로 임차인이 생기는 거고, 그러면은 집을 팔기가 힘들어지는 겁니다. 그러면 집을 팔기 힘들어지는 상태에서 갑자기 소급 적용 같은 게 들어오기 시작하면은 어떻게 되는 거죠? 확 물려버린다. 그래서 이런 말이 있습니다. 들어올 땐 네 마음이지만 나갈 땐 아니란다. 여러분들 이런 거 들어보셨죠? 그러니까 지금 다주택자를 희망하고 있는 분한테 다주택 경험한 사람들이 아마 이런 말을 해주고 싶을 거예요. 그래, 들어올 때는 네 마음인데 나갈 땐 네 마음이 아니야. 그래, 들어올 땐 네 마음대로인데 나갈 땐 아니란다. 너 들어오고 싶으면 들어와. 근데 못 나가. 라는 거를 말을 해주고 싶다. 그러니까 다주택을 해본 분들은 아마 같은 마음일 거야. 야, 이거 돈 된다고 해가지고 샀다가 이거 나도 물렸어. 어떡하지? 막 이러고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자, 근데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야. 앞으로 다주택 규제가 좀 풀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도 여기에 한 6월 초까지만 해도 약간 기대감이 있었습니다. 다주택 규제가 풀릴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이번에 97 대책 나온 거 보고 아, 그런 기대감은 이제 좀 내려놓는 게 나을 것 같다라는 생각으로 좀 정리가 됐어요. 다주택 규제가 풀리지는 않을 것 같아요. 당장 단기간에는. 자, 그럼 이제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양도세 중과가 유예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시적으로 양도세가 일반 과세가 되고 있고요. 이게 내년 5월 9일 기준으로 연장이 될지 안 될지 아직은 미정입니다. 근데 이게 만약에 연장이 안 된다 그러면은 2주택자는 71.5%를 내야 돼요. 그리고 3주택자는 82.5%를 내야 됩니다. 근데 이게 불과 3년 전까지만 해도 이런 세율이었다가 윤석열 정부 때 이거를 좀 유예를 시켜주면서 약 3년간 일반 과세를 하고 있을 뿐이에요. 원래 법은 2주택자는 71%, 3주택자는 양도 차익의 82.5%를 내라는 겁니다. 근데 여기에 규제 지역이냐 아니냐 이걸 가지고 따져요. 근데 규제 지역은 지정하면 그만이에요. 지정하는 순간 양도세가 소급 적용됩니다. 자, 규제 지역이 그러면 어땠느냐? 3년 전만 하더라도요. 경기도의 거의 전역이 다 규제 지역이었고요. 서울은 당연히 규제 지역이었고요. 세종, 청주, 공주, 논산, 그리고 대구, 부산, 광주, 광양, 순천, 여수 할 것 없이 다 규제 지역이었습니다. 이게 고작 3년 전이었다. 그러니까 3년 전에는 거의 서울뿐만 아니라 전역, 그러니까 전국이 규제 지역이었다라고 말을 해도 과언이 아니었고, 저런 지역의 다주택자였던 사람들은 양도세를 막 70%, 80%를 내던 시절이었다. 근데 종부세도 엄청나게 높았었죠. 그러니까 못 버티고 망하던 사람들도 많았던 거예요, 저때. 그러니까 이게 고작 3년 전 일이었다. 자, 양도세 71.5% 내세요라는 얘기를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2주택이에요. 아, 나는 그냥 한 채 더 사면 그냥 돈 좀 벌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샀어요. 근데 세입자가 갑자기 계약갱신 청구권을 막 쓰기 시작해요. 근데 내가 거기 실거주 할랬는데 뭐 못할 수도 있죠. 왜냐면 2+2도 소급 적용을 했었거든요. 임차인을 보호한다고 기존 임차인한테도 계약갱신권을 그냥 줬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이 사람이 2년 살고 나갈 때 뭐 내가 뭐 나중에 뭐 전세 좀 올려받아야지 라고 이렇게 빌려줬던 분들이 그냥 싼 전세가 그대로 2년이 막 연장이 되고, 그리고 뭐 그때 막 그 실거주 하려고 들어가려고 했더니 뭐 거짓말이다 해가지고 서로 막 소송하고, 그리고 막 뭐 대법원까지 가고 막 이런 일들이 일어났던 게 고작 3, 4년 전입니다. 그래가지고 2주택인데 팔고 싶은데 못 파는 경우가 생길 수 있잖아요. 근데 갑자기 규제 지역으로 막 지정이 돼버려요. 그럼 어떻게 되죠? 내가 지금 조정대상 지역에 2주택자이기 때문에 양도세가 막 갑자기 중과가 되기 시작하고 보유세가 갑자기 늘어나기 시작하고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 근데 이게 소급 적용이 돼서 적용이 되기 때문에 내가 대응을 못하는 상태로 그냥 얻어맞는 경우가 생겨요. 그래서 수도권 거주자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지방 투자하지 말라고 제가 몇 년 전부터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지방에 다주택 같은 거 하는 거는 좋지 않다. 이거는 그 문재인 정부 때부터 제가 2017년 8.2 부동산 대책을 설명하면서 다주택 규제가 점점 이제 심해지고 있기 때문에 그 이후로 제가 지금 라이브를 한 지가 10년이 넘었는데 다주택을 권했던 적이 없습니다. 그때 이후로는. 그전에는 뭐 그런 게 가능했지만, 근데 문재인 정부 때 계속 다주택을 계속 규제를 하는데 당연히 수도권 거주자면 수도권의 집을 사시든지 뭐 서울의 집을 사든지 해야 되잖아요. 지방 투자하지 말라고 해도 막 지방에 샀던 분들이 많아요. 왜냐면 그게 돈이 될 것 같아 보였거든요. 그런데 그걸 했다가 안 좋아진 케이스들을 제가 너무 많이 봤죠. 다들 엄청 힘들어 했었거든요. 세금이 너무 많이 높아지니까. 그런데 이제 다주택을 하지 말라고 해도 다주택 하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이거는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청개구리 투자법으로 접근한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주택 규제를 내가 뚫고 들어가서 돈을 벌면 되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으로 하시는 것 같은데, 주식이나 코인은 그런 게 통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남들이 공포에 막 쩔어 있을 때 들어가서 투자하고 탐욕일 때 막 나와야 된다 이런 얘기 있잖아요. 그것처럼 야, 지금 지방은 막 공포가 막 너무 막 퍼져 있고 이런 데 가가지고 아주 저평가된 물건을 싸게 사가지고 나중에 탐욕이 막 끌어오를 때 팔면 돈을 벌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시겠지만 부동산은 그렇게 안 된다. 정책 때문에 사고 팔고 자체가 막히는 경우들이 꽤 생겨요. 자, 돈이 좀 되지 않을까요? 라는 생각이 든다면 세금을 내보면 알게 된다. 유경험자들한테 물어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도 이걸 유경험을 했기 때문에 니마 그 길을 가지 말라, 니마 그 길을 가지 마오 라는 말을 할 수밖에 없다. 근데 이거를 그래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저점에 매수한 뒤에 규제 풀리면 떡상되는 거 아닙니까? 뭐 이런 막연한 생각을 가지고 계시는데, 이게 안 풀리면요 못 나옵니다. 나올 수가 없을 수도 있어요. 지금 지방에 아파트 뭐 두세 채 가지고 있는데 정리가 안 됩니다. 뭐 내놨는데 싸게 내놔도 살 사람이 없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도 있어요. 진짜 지방의 소도시에 막 8천만 원짜리 6천만 원짜리 아파트 사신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거 막 6채 10채 산 사람도 있어요. 이거 해결이 안 됩니다. 근데 서울에 집을 살라고 그랬더니 뭐 문제가 많아요. 이것들 때문에. 그러니까 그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으리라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조심해야 된다. 제가 임대사업자도 해봤습니다. 그리고 지방의 다주택자도 해보고요. 제가 법인으로 주택투자도 해본 사람이야. 그러니까 다 해봤어. 부동산 투자를 할 수 있는 것들은 진짜 다 해봤거든요. 근데 제가 말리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근데 이 말리는 이유를 잘 안 들으시더라고요. 대부분 잘 안 듣고 그래도 좀 하면 안 될까요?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더라. 그래서 이거는 해본 사람들은 압니다. 근데 안 해본 사람들은 또 모르는 거죠. 내가 또 겪어봐야 아는 사람이 있으니까. 이런 분들이 많아요, 생각보다. 지금 다주택을 하려고 하는 분들이 지금 이미 집이 한 채가 있어요. 근데 요거 한 채를 팔기가 어렵거나 아까워요. 그래서 아, 요거 팔긴 좀 그렇고요. 하나 더 사면 어때요? 이게 잘 안 팔리거든요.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럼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한 채도 잘 안 팔리는데 두 채를 사면 더 안 팔리지 않을까요? 이렇게 생각해 보시는 게 좀 더 상식적이지 않을까. 물론 두 채를 사야 되는 분들도 소수가 있긴 있습니다. 근데 요런 사람들보다는 두 채를 살 필요가 없는 분들이 훨씬 많아서 제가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근데 그래도 집값이 오를 것 같아가지고 집을 다주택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뭐 하셔도 됩니다. 하셔도 되는데 제가 방금 말했던 이 소급 적용 가능성들, 그리고 그런 가능성들이 생각보다 높아질 수도 있다는 거, 이런 불안 요소를 아시고 집을 사면 뭐 다음 주에 팔 수 있는 게 아니라 한 2년에서 최소한 4년 정도는 보유를 해야 되거든요. 그럼 이 4년간 일어날 다주택자들에 대한 어떤 규제가 어떻게 바뀔까, 이런 것들은 최소한 예측을 좀 하시고 그 다음에 전략적으로 본인 상태에 맞으면 하는 거지, 무조건 이거는 지금 올라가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뭐 두 개 사면 더 많이 벌 것이다 라는 생각은 조금 위험할 수 있다. 벌어도 번 게 아니게 됩니다. 세금 내면은 남는 게 없을 수도 있어요.